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아, 제 모습이 조금 바뀌었죠. 제 트레이드 마크인 이거 하얀 머리와 양갈래 이게 조금 모델링을 바꿔봤는데요. 어때요? 이 모습도 귀엽나요? 헤헤. 자, 오랜만에 이 물방울 키우기에 돌아왔는데 케이크! 우리 너무 오랫동안 못 봤지? 미안해 미안해. 성장 레벨. 아, 성장 레벨 아직 낮네. 아, 얘 이제 좀 놀아주고 해야 되는데 그쵸? 아, 만져주기 만져주기. 아이고 이쁘다. 오랜만에 보네 우리. 그치? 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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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오자마자 이렇게 좀 쓰다듬을 해줘서 얘가 저에게 서운함을 좀 풀어줘야 돼. 너무 오랫동안 못 만났기 때문에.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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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오케이, 결속력 레벨이 3이 됐대. 오, 이거 레벨 빨리 오르는데? 오, 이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자, 깨꾸야, 우리 오늘은 뭐 할까? 퀘스트가 떴네. 점프를 7번 훈련시키세요. 미니게임 플레이하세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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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훈련 어떻게 시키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로와 깨꾸, 일로와봐. 어이구 잘 따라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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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따라오는구만. 여기 어딘가 우리 집 있을 텐데. 우리 집 우와, 여기 집 봐. 우와, 우리 구린 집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멋있는 집 아니고 그렇게 안 멋있는 집이었는데 우리 집 어디 갔지? 여기 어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저건가? 저 갈색깔의 노란색 집 저거였던 것 같은데? 느낌이 딱 그래. <laughs> 이 뭔가 통나무집 같은 이 느낌. 이거 우리 집 맞다. 아, 집으로. 오랜만에 집도 오네. 깨꾸. 우리 그러면 퀘스트를 한번 깨볼까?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깨꾸. 몸에 팔이 날려! <laughs> 깨꾸! 깨꾸 이거 씻자. 아이고 깨꾸야. 아네, 엄마 없어도 잘 씻고 다녀야지. 그치 깨꾸야? 깨끗해졌다 우리 깨꾸. 아유 어휴, 보석 많이 나온다. <laughs> 아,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보석을 되게 많이 주네. 아, 우리 깨꾸 점프 훈련을 어떻게 시키지? 기다려봐. 깨꾸 클릭. 이건가? 이거 안아주기인데? 야 깨꾸야, 언니가 안아주는데 침 흘리면 어떡하니? 다시 내려놔. <laughs> 이건 놀아주기 같은데? 아, 점프다. 점프. 아, 시작한다 시작한다. 이 점프 훈련은 이렇게 리듬 게임처럼 화살표를 맞추어서 하는 건가 봐. 호잇 호잇 호잇. 마지막 마지막 점프. 자, 깨꾸 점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점프 훈련을 몇 번 했어야 되지 우리? 아, 한 번 더 해볼까요? 근데 이거 점프 배우면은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도 점프 시킬 수 있고 그런가? 진짜 강아지처럼? 그럼 되게 신기하겠다. 호잇! 호잇! 자, 이렇게 하는 게 점프라는 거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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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지. 호잇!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도 풀 콤보로 슈슈슉 하고. 야, 근데 야, 점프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래도 이거 퀘스트 정도는 한번 깨봅시다. 이거 이 다이아를 많이 모아야 되니까. 오독? 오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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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근데 우리 깨꾸 왜 이렇게 침 흘리지? 배고픈가 얘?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얘가 좀? 그치요? 배가 많이 고픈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배고픔 레벨이 많이 낮네. 그래서 우리 점프 훈련 먼저 하자. 깨꾸, 일하고 먹는 음식이 더 맛있다는 얘기가 있어. 너도 알지 알지? 자, 좋아 좋아. 자, 점프. 깨꾸. 점프. 깨꾸야, 할 수 있어. 점프. 할 수 있어. 점프. 오케이, good, good.
아이고 착한 깨이꾸. 좋아서 이렇게 우리 깨이꾸 점프 훈련 몇 번 했지? 얘 퀘스트 깨졌냐? 몇 개 해야 되지? 아! 점프 훈련 7번이나 시켜야 돼? 아니, 아직 4번밖에 못했는데 어쩔 수 없죠. 이 다음은 빨리 넘겨드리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이렇게 7번 완성을 해서 보석을 획득 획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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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쇠가 필요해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점프 7번은 이제 완성을 했고, 그 뭐냐, 우리 깨꾸가 배가 고픈데 이거 밥 어떻게 먹이는 것 같더라? <laughs> 아니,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깨꾸야, 너 밥 어떻게 주는 거였더라? 기억나니? 기다려봐, 깨꾸. 이거 식사하기 클릭하고, 아, 인벤토리에 있다. 자, 토마토. 아이고 맛있다. 하나 더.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자, 이제 3개면 됐겠지. 자, 보석도 이렇게 먹어주고. 보석이 그러고 보니까 벌써 3,557개나 있네. 오, 대박인데. 저 장미꽃은 뭐지? 엥? 이런 게 있었나? 데코레이션인가? 아, 그냥 가질 수 있는데? <laughs> 꽃이다. 깨꾸. 아이고 이쁘다. 이거 꽃 받을래? <laughs> 진짜 귀여워. 아, 모자랑 리본 이런 것도 씌워줄 수 있다. 오, 짱 귀여워. 이거 봐. 오! <laughs> 리본. 아, 리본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 아이템 좀 사줄까? 패턴은 뭐지? 아, 이렇게 줄무늬를 만들어줄 수도 있군요. 좋아 좋아. 아, 하트 깨고, 호랑이 깨고. 귀엽구만. 이건 뭐지? 태그. 아, 이 이름표도 변경을 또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깨꾸야. 근데 이 꽃은 내가 이렇게 영원히 들고 <laughs> 다녀야 되는 거니? 이제 슬슬 내려놓고 싶은데 말이야. 자, 우선 깨꾸야. 이제 밤이 됐지만 우리 그 마을로 가자. 일로와. 아, 여기 친구들 많다. 안녕 안녕 얘들 안녕. 모두 다 안녕 안녕. Hi hi hi. 자, 얘들한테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여기 있는, 깨꾸야! <laughs> 이거 너희 엄마 아니야? 너희 엄마? 아, 꽃 주기. 아, 꽃을 주면 되는구나. 어, 귀여워. 꽃 주면은 되게 좋아하네. 안녕, 반가워. 아, 얘한테 6개의 특별한 꽃을 주면은 뭔가 선물을 줄 거래. 아, 이게 꽃이 퀘스트였군요. 저는 그냥 주기 떠서 한 것뿐인데. <laughs> 저기 특별한 꽃. 저기 있나 보다. 이거 특별한 꽃 퀘스트 다들 하고 있구나 지금. 꽃 하나 더 있거든요. 아, 그리고 오늘 우리 물방울이도 한 마리 더 입양해볼까요? 우선 깨고 밥 좀 먹이고 이거 꽃도 좀 주고. 근데 특별한 꽃은 어디 있는 거지? 특별한 꽃 이벤트를 시작해버렸으니까 한번 해볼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꽃 들고 또 가서 주면 되겠지? 스파. 여기 스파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오! 얘 막 엄청 좋아해. 우리 깨이크랑 또 닮았네. 깨이크야, 너도 저만큼 커다래질 수 있니? <laughs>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기대되는구나, 깨이크야. 너 저만큼 커다래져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를 쳐다보게 되는 그날이 날이야. 자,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내가 딱 느낌이 왔지. 느낌이 왔어. 이 노란 꽃도 얼른 이렇게 해서. 자, 깨이크 잘 따라오고 있니? 아니, 잘 따라오고 있네. 내가 몇 개 줬지 근데? 어이구, 하나, 둘, 셋, 넷. 한 개 남은 것 같은데, 한 개? 어디 있을까? 저거 꽃 아니야? 이거 꽃 아닌가? 이거 꽃인데? <laughs> 야, 꽃 찾았다, 찾았다. <laughs> 아니, 무슨 빗자루처럼 생겼어. 얘 이건 좀 반칙 아니냐? 이게 꽃이야? 너무 빗자루처럼 생겼잖아.
아, 이거 좀 반칙 같은데. 자, 여기 요쪽 손에다가 이렇게 쭉 해서 주면 하나, 둘, 셋. 아, 하나 모자라네. 하나가 모자라네요. 뭐 하나 더 찾는 거야. 어렵지 않지. 뭔가 게임랜드 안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게임랜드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별을 두 배로 늘리세요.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싱글 플레이어. 물방울 잡기 어쩌고저쩌고. 여기 없네? 이상하다. 있을 것 같았는데? 야, 깨꾸야. 꽃 하나 어디 있을까? 꽃 하나는 좀 나중에 찾아볼까? 어디 보자. 싱글 플레이어로 갑시다. 사람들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물방울 잡기 이거 해보자. 폭탄을 피해 물방울을 탭하세요. 아유, 두더지 잡기구만. 물방울, 물방울, 물방울. 그 다음에 물방울, 물방울, 물방울. 아, 이건 더블 클릭해야 돼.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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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좋아, 좋아. 어렵진 않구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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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good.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아이고, 늦었다. 아, 보라 색깔이 먼저 그거 할걸. 하나 놓쳤죠? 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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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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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하나 놓쳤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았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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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자, 됐다. 1, 2, 2. 종료! 안 돼! 아, 그래도 나름 많이 한 것 같네. 자, 어디 보자. 물방울 잡기 레벨 3이라고? 벌써? 오우, 대박, 대박인데? 물방울이 떨어져요. 물방울 잡기 레벨 3. 좋구만, 좋구만. 우리 깨꾸 상태도 한번 볼까요? 중간에. 어디 보자. 깨꾸 점프는 훈련 오늘 퀘스트 다 했고, 깨꾸 만져주기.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깨꾸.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눈 감고 있는 거 봐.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이쯤 쓰다듬어줬으면 너도 만족하겠지. 아주 만족을 한 것 같군요. 아, 이거 꽃 하나 너무 너무 찾고 싶다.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꼼꼼히도 숨겨놨네. 여기 있다! 마지막 꽃! 아, 찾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튤립. 자, 이거 퀘스트 이제 깼구만. 좋아 좋아. 거대 깨꾸의 꽃 찾아주기 퀘스트. 자, 꽃을 주면은, 자, 미션 성공이야. 고마워. 얘는 더 행복해졌어. 아, happy egg hunting. 이거 에그 헌팅 이벤트였구나. 뭐 여튼 에그를 얻었다고 하네요. 야, 그러면 깨꾸야, 그 우리 에그 헌팅 이벤트도 어쩌다 보니까 <laughs> 성공했잖아, 깨꾸야. 그러니까 우리 동생을 한번 데리고 와볼까? 어떻게 생각해, 깨꾸? 어떻게 생각해? 배는 조금 고프네. 배에 밥 조금 주자. 야, 뇌물은 절대 아니야. 자, 이거 바나나 먹어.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귀엽다. 자, 이거 바나나도 주고. 자, 오늘은 둘째 동생 입양해보러 가자. 드디어 오늘 둘째를, 드디어라고 하긴 조금 <laughs> 그렇긴 하지만, 왜냐면 너랑 만난 건 사실 우리 초면이잖아. 거의 한 번밖에 안 만났잖아. 기억나니? 아주 오래전에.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앤, 안녕? 나 물방울을 한 마리 더 입양하고 싶어. 어떻게 생각해? 500? 그래, 구매해!
500원으로 됐다. 펫을 선택하세요. <gasps> 헉! 너무 귀여워! 완전 제 취향이에요. 맛 바나나, 특징 어설픔, 과일 자는 중 뽀뽀. 싫어하는 건 퍼즐이랑 월요일이랑 쓰레기 버리는 사람? <laughs> 귀여운데? 야, 얘로 입양해. 아, 얘 이름은 케이크니까 얘 이름은 머핀으로 하자. 얘 언니는 머핀이. 아이고 귀여워. 케이크랑 머핀이. 아, 짱 귀엽네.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이렇게 두 마리의 펫을 입양을 했고요. 한 명은 머핀, 한 명은 깨꾸. 깨꾸는 이름이 영어라서 조금 <laughs> 이질감이 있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근데 머핀이가 조금 더 작나? 이렇게 서봐. 일로 와서 서봐. 오! 머핀이가 조금 작네. 어휴, 우리 케이크가 성장하는 중이었구나. <laughs> 아니, 왜냐면은 케이크가 크고 있는지 안 크고 있는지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 비교할 수가 없어. <laughs> 와, 머핀이랑 케이크 따라오는 거 봐. 이렇게 저는 두 마리의 펫을 얻게 되었고요. 자, 우리 그럼 머핀이도 일로 와봐. 우리 머핀이도 한번 이거 한번 해볼까? 머핀이한테 가까이 다가가서, 아, 얘는 조금 애정이 부족해. 아, 쓰다듬어 줄게 언니가. 이렇게 쓰다듬 쓰다듬 해줄게. 자, 이제 행복해졌어? 행복해졌다 행복해졌다. 자, 이제 다이아도 먹어주고. 머핀이 배는 안 고프니? 배 조금 고프네. 넌 바나나니까 바나나 줄게. 아이고 귀엽다. 바나나도 이렇게 셔셔셩 좋습니다. 얘도 아, 얘 행복도가 조금 떨어졌네. 좀 행복도 올려줄게. 아, 됐지 됐지? 아, 착하다 착하다. 어이구, 다이아 근데 너무 해자로 주는데? 그리고 오늘 그 우리 머핀이랑 깨꾸 리본도 좀 달아줄까? 이 다이아가 너무 많은데? 아, 이게 재벌의 기분인가? 이거 장식품에 있었죠? 아, 꽃! 아, 이거 리본보다 얘는 이 모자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냥 내 느낌적인 느낌? 뭔가 포켓몬 스타에 나오는 지우 같고 귀엽지 않아요? 이거 사주자 이거. 아이고 귀여워. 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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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우리 머핀이도 방금 들어왔긴 했지만 어디 보자. 리본. 너무 귀여워. 이건 사야 된다. 좋아! <laughs> 우리 리본이랑 모자 이렇게 다. 너무 귀여워. 이 너무 귀여워. 우리 머핀이랑 깨꾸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한 명은 리본, 한 명은 모자. 아, 좋네 좋네 좋네. 좋아 얘들아. 이제 너희들은 내 가족이 된 거야. 머핀아 케이크 알았지? 우리 앞으로도 더 잘 지내보자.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스킨으로 새로운 이제 물방울이들을 입양을 했는데요. 우리 깨꾸도 조금 컸고 우리 머핀이도 앞으로 더 쑥쑥 클 테니까 앞으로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